예. <clears throat> 2023년 5월 1일, 음력으로는 3월 10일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벌써 5월이 이제 <clears throat> 되었고요. 봄을 이야기하고 봄비를 이야기하던 시간 이제 어느 지나고 벌써 5월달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가니까 세월이 유수처럼 흐른다고 하더니 그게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올해 들어와서는 제가 이가 좋지 않아 가지고 임플란트를 한다고 고생을 하고, 또 제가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어서 일반 사석에서 대화는 또 크게 그게 없는데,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으로 할 때는 말이 느리고 뜸뜸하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정치산책 105번째 세 번째 강의인데요. 제목은 환국연방통일을 말아먹은 문재인과 이낙연의 잔당들을 고발합니다. 백제 출신 윤석열이 결국 나라를 팔아먹고 있습니다. 이런 제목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제가 앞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지난 400년 동안의 역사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난 400년 동안의 역사 중에서 인조반정 이후에 서인 중에서도 노론인 권력을 잡았죠. 그때도 인조반정도 쿠데타였죠. 쿠데타. 예, 그러니까 이들은 전부 다 지금까지 400년 동안 모두 다 쿠데타 세력들이 정권을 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쿠데타 세력이 쿠데타를 성공하면 <clears throat> 그것이 정사에 편입되고 그들이 어떠한 나쁜 일과 적폐를 하더라도 우리는 그것을 정사로 받아들이면서 그거를 비판하는 데 소홀히 하죠. 여기에 분연히 그런 고민을 가지고 연구했던 분이 바로 숭실대학교 출신인 우리 이덕일 교수인 것입니다. 이덕일 박사인 것입니다. 이덕일 선생님이십니다. 한가람 <clears throat> 역사연구소를 만들어서 그동안에 꾸준하게 우리 <clears throat> 독립운동사와 <clears throat> 민족사관의 바탕을 두고 연구를 해왔던 젊은 학자 중에서 이제 우리 이덕일 교수님도 연세가 이제 들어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 역사의 적폐 <clears throat> 예, 이 문제는 제가 그동안의 역사를 공부하면서 맞닥뜨려진 고민들과도 일치하였고, 그 고민한 것의 내용들을 후에 우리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라는 이덕일 교수님의 이 책을 보고, 예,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 이 책이죠. 예, 예, 우리 이덕일 교수님의 얼굴입니다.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 예, 제가 이 책 커버를 입어서 아주 잘 보관하고 있죠. 당정으로 보는 조선의 역사, 이덕일 선생님 책 당정으로 보는 조선의 역사. 조선왕은 말한다. 조선의 승려들은 북벌을 꿈꾼다. 조선왕 독살사건, 이런 책들이 5권 제가 소개시켰는데요. 저는 이덕일 선생님의 책을 깡그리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 20권 정도가 넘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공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일제 식민사관에 세뇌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제 식민사관에 바탕을 두고 있는 신석호라든지 이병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기백의 한국사 신론이나 이런 책들을 보고 우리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왜곡되게 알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정확한 분별력을 판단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다시 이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 적폐의 문제점, 두 번째 이완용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 역사의 적폐, 세 번째 이낙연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대한민국 역사의 적폐. 예, 오늘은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의 적폐라는 이름으로 강의를 다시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역사의 근대사를 이끌지 못한 점. 예, 이 말은 송시열이 가 살았던 그 시대가 <clears throat> 태어난 그 시대가 16세기 1600년대도 1600년대, 그러니까 17세기 초가 되겠죠. 이 시기가 바로 루소 이후에 칸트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살았던 시대인데요. 서구에서는 신중심의 중세 암흑의 시기에서 루터의 종교개혁이라든지 칼뱅의 종교개혁에 해가지고 신중심에서 인간 중심을 옮겨오고 있는 근대사의 중요한 시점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때에 오히려 더 근대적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가 바로 원명 교체기죠. 그 청나라를 세웠던 누르하치가 <clears throat> 명나라를 무너뜨리고 청나라를 세우고 있는 그런 격변기지 않습니까? 예, 이때 송시열은 성리학을 붙들고 이미 망해가는 나라의 사상을 붙들고 오히려 송시열의 스승인 김장생과 김집 의 바탕을 두고 있는 그 서인 중에서도 노론의 들이 예학이라는 것을 들고 나와서 오히려 뭐냐면 성리학을 더 강화시킨 것이고, 급기야는 인조반정으로 쿠데타를 해서 권력을 잡아서 298년 동안에 조선이 망할 때까지 이들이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결국은 조선을 말아먹게 했고 나라를 망하게 했던 것이죠. 송시열이 바로 충청도 사람이죠. 충청도 회덕 사람이죠. 윤석열이가 부여 공주 사람이죠. 논산 사람이죠. 윤석열은 소론의 후예이긴 하지만 그 역시 서인의 출신들이죠. 그리고 세도 정치가들의 풍양조씨, 민흥 여흥민씨, 안동김씨와 서인과 노론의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죠. 이들이 궁극적으로 나라를 말아먹었죠. 그래서 제가 윤석열이가 결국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 징조가 보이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 글을 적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세계는 근대사를 중심으로 인간 중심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는 오히려 성리학을 강화하고 예학을 받아들여서 예송논쟁을 벌이고 임금과 대신을 동격화하고 나라를 억압하고 규제하고 포획해서 결국은 멍텅구리 고종과 함께 나라를 망하게 하는 으로 인해서 거기에 남겨진 민중들이 고통을 감내하게 만들었던 장본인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우리는 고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잔당들을 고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같은 사람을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성리학에서 예학으로 이데올로기를 만들어 사당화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서인의 두령은 누구냐면은 이율곡이죠. 이율곡 이죠. 파주 사람인데요. 이 제자가 누구냐면은 김장생이죠. 광산 김씨죠. 김집이 아들이고요. 이 김장생 김집에 와서 예학으로 이데올로기화 시키고, 김장생과 김집의 제자가 바로 송시열이하고 송준길이죠. 예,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들에서부터 수구 사대주의의 본격화, 즉 수구 세력인에다가 사대주의가 결합되어 있는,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바로 수구 사대주의 당인데요. 이들 후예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미 망해가는 명나라를 붙들고 오히려 이데올로기를 강화시켰던, 지금 현재 전광훈이가 기독교를 내세워서 정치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전광훈이를 보면은 송시열을 보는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구사대주의의 본격화. 네 번째, 백성과 민중을 돌보지 않은 위정자의 가식, 나라 있음을 모르죠. 이들은 백성과 민중이 있음을 돌보지 않는 정치가들이고요. 이들의 의식 속에서는 나라가 있음을 모르는 정치가들이고요. 오로지 자기 이익과 자기의 당열을 위해서 정치하는 자들이죠. 지금 국민의힘과 똑같죠. 제가 영남 창녕 사람이면서 그들에게 서지 않는 것은, 그들 편에 서 있지 않는 것은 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정의롭지 않기 때문이라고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역사적으로 볼 때 그들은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철저히 기호학파들의 권위, 기호학파라고 하면 경기 일대와 충청 일대를 포함하는 것이죠. 윤석열을 보면은 송시열을 보는 것 같아요. 윤석열을 보면은 전광훈을 보는 것 같아요. 이들은 결국 제거돼야 합니다. 제거되지 않으면 나라 팔아먹습니다. 다섯 번째, 철저한 기호학파들의 권익보호와 이 카르텔. 이들은 지금 현재 저의 자녀들은 군대 안 가.
그리고 일반 민중들을 피를 빨아먹죠. 착취하죠. 억압하죠. 폭력을 저지르죠. 법으로 규제하죠. 법과 원칙이라는 이름으로. 그들이 카르텔을 이루어서 그들의 이익을 나눠 가지죠. 50억 곽상도 50억을 받고도 풀려나지 않습니까? 50억 클럽이라 그러죠. 50억 클럽. 철저히 당파 이익을 위한 정적, 그리고 정적을 돌육내죠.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청은 해체되어야 되고요. 50억 클럽 같은 것은 철저히 뭐냐면은 법과 원칙으로 뭐냐면은 해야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가짜 양반을 만들게 되었고, 가짜 황국의 역사를 만들게 되었고, 오늘날에 우리나라가 우리의 황국이 끊임없이 땅이 좁아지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조선반도에 들어와서 지금 현재 분단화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멀지 않아서 조선반도가 다시 두동강이 나지 않으는 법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공부하면 뭐 특별합니까? 한국의 역사에 무엇이 옳고 그른가, 무엇이 민주주의고 무엇이 정의로운가를 말하지 않으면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이름을 내세우면은 뭐 알아줍니까? 예, 오늘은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 역사의 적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완용과 그들의 나라가 남긴 조선 역사의 적폐라는 이름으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